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무 생각 없.
너가 진짜 아무 생각이 없구나. 그래 그래.
응, 아무 생각이 없어서.
음.
아무 생각 없.
어떻게 여긴 인베방어를 아무도 안 하지?
되었습니다.
나는 안다.
육 레벨까지만 버티자. 육 레벨까지만.
야쏘 원래 미드 오면 여기서 여기로 갔다가 칼날부리 톡톡 때리고 바로 Q 한번 나오면 날리면 되는데 처음에.
올라프님 미니언 좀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아마도 안 오는 거 보니까 조금 쓰-, 어휴, 계셨네. 올라프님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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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제가 미니언 좀 먹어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안 됩니다.
아, 저 안 된다고요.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지 뭐. 아, 만화 그렇게 쓰셔도 되, 괜찮습니까? 저한테 나쁠 건 없다고 그러지만.
응. 아, 에코 하고 싶다 진짜.
해, 그럼.
오야, 서포 차이.
없어.
아.
응? 말랑카우 뭐야?
우와, 조금만 가서 맞을 뻔했다. 아니, 올라프를 이기고 있잖아. 응, 그런 거 같은 느낌임.
아, 쟤 순간 순간 훅 훅 들어와가지고 내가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우와, 개쩔어.
악! 악! 일단 하나 먹고,
아, 개 같네.
먹고, 대포를 못 먹었네? 하지만 도벽으로 클. 저 케일인데요? 아.
그래서 뭐 어쩌란 거지라고 틀린다면은 설명을 해봐.
저걸 해봤자.
와, 우리 쓰레쉬 일 레벨이야. 어우, 쉣.
왜, 왜? 죽어서?
예.
어, 조졌다!
아. 얘들아, 존버하자! 형이 해볼게!
리신 괜찮으려나 저거.
생각이 없어요.
한 대만 톡!
아무 생각이 없어요. 제가 에코를 어떻게 상대하지? 저 훅훅 들어왔다 훅 빠는 훅 빼는 놈을 어떻게 상대하지?
호호호호. 너도 훅훅 들어왔다 훅 빼는 놈이야 임마.
불가능해. 쟤처럼 안 빨라. 쟤는 순간이동이잖아. 이 누르면 썽!
너도 순간이동급이잖아 보면.
하면서 저 아니지. 다 보이잖아. 동선이 예측이 가능하잖아.
그래 그래. 아, 대포 못 먹었어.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알리 안에 음모 이러는데?
응, 하지마.
제발.
아니, 대포를 왜 끌어?
앙?
왜 안 그래? 아니 저기 그
에코 Q 계, 계속 맞아서.
핑 좀 핑 좀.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 못해.
어.
아, 쟤 방어막으로 사네. 개 잘하네.
아니, 왜 먹어, 니가?
아까 전에 내가 했던 마음이 그 마음이다 새끼야.
어.
케일인데 올라프 이기고 있죠?
은총을 얻기 전에는 쓰러질 수
왜 이기고 있는지 모르겠죠?
오! 끌었어! 드디어!
갱 때문에 이기고 있죠?
나는 갱 안 하지.
좀 때려, 좀 때려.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아까 전에 내가 그 마음이었죠? 왜 안 빼지? 아, 존버 성공!
에바야, 에바, 오, 오, 개꿀.
일 단계 존버 성공했습니다. 좋아, 나이스! 열어볼까? 육십 원 개꿀. 아, 맞았네.
들어가봐. 왜 안 때려? 아니, 뭐해?
다 빠졌다. 여기 있나? 여기 있다.
옷?
오, 저,
과 어둠은 단칼에 나뉘는
귀환하고 올게요.
에코, 에코, 에코. 리신이야, 맞짝 간다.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잉어 하나 사고. 됐다.
사사로운 감정은 약점일 뿐.
먹어, 빨리.
재간둥이! 없냐? 아, 살았네?
없어.
우리의 쓰레쉬가 철거일 거라 믿지만 철거가 아니네.
그래서 철거 아닐 듯? 어. 와, 저게 안 죽네.
아.
어, 애쉬 있었다. 큰일 날 뻔했다. 들어갔으면.
회개하는 자들에게
에? 애쉬가 어딨어? 애쉬 있은 거잖아.
애쉬. 그러니까 금방 있는 거잖아, 저거. 어?
애쉬 밑에 있는데요?
근방에 있기는 저거, 그거, 월드금인데.
사거리 전부 다, 전부 다잖아요.
뭐가 그렇게, 그렇게 세게 안 달아. 그 많이 안 찍었으면. 이제 궁 날아올 수 있잖아.
주지 않아. 절대로.
오래빔.
아, 그래? 왜 오래 비?
그러게요. 어, 이건 먹어야 돼!
아야.
그렇지.
어우, 갱 한번 방어 성공.
우리의 알리가 사라졌다. 올라가자.
아이씨.
올라가. 멍청아. <laughs>
심판은 신성한 자들만
피즈가 욕을 먹은 이유는?
미아 안 쳐서.
슬로우 걸어! 응, 막아. 못 막네.
피즈가 욕을 한 이유 아님?
Oh shit!
아니, 에코가 역함.
어.
에코 리포 좀?
어.
저팀.
아, 죽겠다. 응, 안 죽어? 어우, 야, 이제 무섭다, 이제. 확실히 저거라서.
바텀 장애들, 바텀 장애들만 모아놨네. 이거.
갑자기요?
와. 뭘 갑자기 오야. 미아 핑 한 개 안 치는
미아층을 쳐야지.
아,
니들 미아 핑 안 쳐가지고 내가 욕 처먹어야겠나.
아, 난 장애다.
그래, 그래, 그래.
어, 맞아.
이거 꺼야지.
자탄하시. 응, 꺼.
그래, 그래, 그래.
응.
니 신경 안 써.
아, 뭐해.
니 행동 고쳐, 니 행동 고쳐지는 게 절대 안 보임.
아, 죽었다.
먹었자. 제발! 아, nice.
어, 이거 살 수도 있겠다.
Top 없다, top 없다, top. 아니, 나왔다, 나왔다. 아야.
날개를 타고 희망이 떠.
야.
아, 무서운데. 아. 나이스. 하나 먹고, 하나 또 먹고, 하나 또 먹고, 또 먹고, 많이 먹었고, 와드 깔고.
신성한 길은 신성한 존재를 위한 것.
어, 퍽.
야, 그리고 나는 오늘부터 그거 추가할게. 네 여친이랑 잘 지내면 스킨 사준다 했는데 네 약속도 잘 지켜야 스킨 사줄게.
폐허가 된 세상에 빛나는 영광을 향해
전혀 약속 고치는 게 안 보여서 사줘봤자 내만 손해 같네.
어, 겨우 막았다.
어, 씨.
와, 이거 끌었네.
베라.
못 뺀다.
아, 살려줘. 그렇지, 랜턴, 랜턴! 오, 쉣.
베라니까.
옳거나 그르거나 둘 중 하나지.
먹었네. 십일 분 십오 초. 하... 지금 짜증난다고? 어쩌라고요.
누군데 또 아도림?
뭐 아도리 말고 누가 있어?
아, 씨.
뭐라고?
아도리겠지 누구겠어.
세상은 내가
다행이다, 애쉬가 안 먹어서.
짜증난다는 걸 왜 말하는 거지?
나도 모르겠다.
아니 쟤 크은거리는 거 하잖아 계속. 끊으라고.
내가 알아서 할게.
사람 좀
나 지금 바빠. 롤이 안 된다고?
사람 참 보기 싫습니다 방송.
음.
내가 저딴 걸 보고 있어야 된다고. 음.
그럼 보지.
죄가 없다면 살아나.
보지 말라고? 방송을? 보지 마.
으아!
어, 걔 죽겠다.
죽지 않는다! 안 죽었다. 어찌 안 죽었노? 아니 뭐야 저거. 아,
안녕, 안녕, 안녕,
아 미친.
안녕.
블루 먹느라 못 봤다.
그건 어떻게 막아야 돼?
님, 님, 왕기 캐잔스.
그건 아는데. 아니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아, 죽어가지고 스펠이 아무것도 없어서. 님, 님 미드 밀자, 미드 밀어요.
오,
이미 글렀음. 내 포탑은 어디감.
음, 음, 음.
W가, 그렇지.
난 저 눈덩이 놈을 먹을 거야. 알아서 뒤지겠네. 아, 음.
가라, 싸워라. 나 공 있다. 와드 받고, 와드 받고. 뭐해? 가서 잡아. 응? 어시 개꿀?
너 실력 안 좋다고?
날 나약하게 만든 감정.
어. 그거, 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저 꿀지.
어머니의 검을 손에 쥔 그 목적도 내 것이 되었지.
아하, 이동속도 감소가 잘 안 통해서. 아이쿠야.
랜턴!
아이쿠야.
변명 따윈
다 썼냐, 새끼야? 다 썼냐고.
행동으로 보이도록.
아이씨.
불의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감정 따윈 버려야 해.
답 없다.
나는 더욱 강해질 뿐이다.
하부의 포골이 뭔 소리야?
보, 그, 포탑골드. 그게 합과 아니냐고? 뭔 소리야? 먹는 사람이 인자지. 응?
이응이랑 해주셈. 에코, 에코 때문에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이응이랑, 이응이랑이라고 한 번만 쳐줘.
나 지금, 어? 아이고.
천상의 정의, 내 검을
아이고. 아이고. 아, 뭐야, 보! 아! 젠장. 아, 보호막 안 썼어. 아. 친. 아, 내 손.
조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눈까지 오네.
정의는 죽지 않아.
이거 갔으니까 저거 가고, 이거 가고, 기동식 가고. 아, 내셔를 가야 할까? 아니면 내셔부터 가자.
아도라.
내가 바로 신성한 분노다.
음. 너 밴한다. 더 이상 경고 안 죽고 밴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미 경고는 쳐 존내 많이 줬는데요.
어? 하루에 한 번이지. 그렇게 따지면 달다 달다.
하루에 한 번이요? 존내 많이 줬는데요, 경고라는 거.
내가 알아서 할게.
그냥 보기 싫어요, 방송이.
그럼 니 보지 마세요.
아, 형 방송을 왜 내가 보면 안 돼? 안, 아니, 보면 안 되는데.
그럼 가만히 있으세요. 내 방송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이냐? 와우. 한 명 가지고 남 생각을 안 하는.
다 깰 수 있을까? 아, 귀환. 조졌다. 왕의 귀환은 개뿔. 궁 안 쓰고 그냥 때려야겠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정령 안 먹나? 안 먹네. 미드 빼라, 미드 빼라. 음. Interest. 케일? 후반에 좋아.
응?
빛은 꺼지지 않는 법.
알았어.
어, 잡아라, 잡아라. 오케이. 이거 하면 뭐. 아, 잠깐만, 씨발. 애쉬. 아니, 누가 저걸. 아휴. 이런. 오케이, 잡았고.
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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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
왜, 왜, 왜.
겁나 안 돼.
기만자는 모두
그, 뭐라 해야 되지? 계속, 계속 발린다 해야 되나, 걔한테. 피즈 내가 잡긴, 아, 에코 내가 잡겠는데.
그게 아니라 애쉬가 뒤에서 프리딜함.
된장? 간장, 꼰장, 된장. 아니, 나 궁이 안 나가.
아, 야.
아니, 한 번씩 내 명, 내 그 키보드가 끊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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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 필요하다고.
용, 용, 용.
아니 미친 회복 뭔데 저거.
아, 형!
아, 저 어쩔 수 없었어 지금. 어?
아!
이건 뭐야?
아니, 씨. 안 해. 킬다를 두 개나?
어?
아니, 한 개만 처먹지, 돼지야.
아, 저거 뭐 처먹을 줄 몰랐는데?
난 빛이요 영광이다.
어, 이걸 먹었다고? 충격파 때문에 먹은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뭐지?
진짜 다음 킬도 안 주면 진짜, 알지?
음, 음. 그때는 내가 이 게임을 이끌어갈 <laughs> 장난이고 알았다.
개새끼.
깨지지 않아.
아, 근데 에코 도망갈까봐 먹었어. 이건 에코는.
뭘 도망가? 나 Q 있잖아. 저번부터는 자꾸 나한테 도망이란 게 없다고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그래 그래 그럼 잡아봐. 그럼 내가 먹기 전에.
잡았잖아. Q 썼는데 뒤졌잖아. Q 썼는데 없어졌잖아 얘가.
오, 내가 마법조원 총을 썼는데 뭔 소리야.
Q 썼는데 얘가 없어졌잖아 어쨌든.
그래 알았다 알았다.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네.
왜? 여기다 올려줘.
제압되었습니다.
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
쟨 죽었고
응? 알았어. 음.
타락한 자에게 날개는 사치다.
full stack 쌓았고 bottom 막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왜 안 멈춰?
되고. 아 뭐야,
아, 되게 애매해. 나 빨리 끝내야 되는데. 십육 시 십오 개 애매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끝내? 빨리.
밥 먹어야 돼서.
부모님 밥 먹으라 그래.
형, top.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응, 아니야.
내
파괴했습니다.
영원히 불타오르.
영 점 일 초 남았는데. <laughs>
슬로우.
안 때린 거 맞다 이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딱 후딱 후딱.
에코부터 때려, 에코부터!
아?
에코 때리기 존나 힘드네.
어, 궁 영 점 오 초 실화야?
이건 내 프리딜이다, 이거, 진심.
아? 저 왕기 제대로 했네.
어.
제발요.
뭐요?
아, 제발, 나 좀. 음! So delicious! 음!
뭐? 이건 어쩔 수 없어!
음! 음!
힐 지금 나왔음!
음!
아니, 다 해줬잖아.
킬을, 킬을 다 처먹으시네요, 왕기하신 아저씨. 아가씨라 불러야 되나?
어, 어떡함? 내가 다 했는데.
아니, 알, 아까 누구야? 누누. 그래, 누누 내가 먹을 수 있는 거였잖아.
내가 딜 다 했잖아요. 니 살려주고 내가 딜 다 했는데요.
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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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나왔는데요?
그럼 쓰셨어야죠? 님 죽이려고 아. 내가 궁 써줬고 힐도 주고 했는데, 어?
아, 개짜증, 진짜.
몇 마리니?
저 형 개싫어.
잠깐만.
다음엔 킬 준다는 게 킬 한 개만 주고 다 처먹겠다, 이 소리였어.
예.
힐 줬잖아.
와우, 사 대 일. 이런 더러운 것. 사 대 일이다.
메자이 십 단계. 음, 딜리셔스.
내가, 내가 저 형 지키나 봐라.
피바라기만 세 개 갈까?
내가 닐 지키지 않을까, 이제?
음, 아니야.
그래, 그래.
물몸.
살려줄까?
What? 왜 이렇게 많아?
다 오잖아. 궁도 없어서 못 살리죠.
근데 설에는 쳐보는 게, 밥 먹을 밥을 먹어야 되는데.
음, 아니야.
그건 네 잘못이지. 내 잘못 아니.
하...
그럼 미, 보, bottom 가서 밀어.
삼십 분 됐는데 안 되면 나가야겠다.
Bottom 가서 밀어. Bottom 가서 밀라고, 야쏘. 어딜 와. 여기 오면, 아유.
바텀 가는 곳인데요.
아니, 미, 미친놈아. 그렇게 하면 보이잖아. 생각을 해봐.
생각, things. 전 애들 내려온다.
금이야 못 죽여. 어, 어, 봤잖아, 미친놈아.
어, 내려온다. 도망가.
봤으니까 가지.
용각인데요?
어?
용각, 용각 아님?
알아.
어, 용 앞에서 한타?
아, 미친. 나 뭐에 걸렸냐, 이거? 나 뭐 이상한 거 지지직 걸렸는데, 금방? 누구지?
지금이야, 미드 밀어.
나 왜 지지직 걸렸던 거지? 아, 아닌데? 누구 아닌데?
아, 우리 개잘해. 쓰레쉬 개잘해, 우리.
미니언 정리해라. 미니언 정리해라.
<laughs>
빼라. 빼라. 또 누누 온다. 봐봐, 봐봐, 봐봐.
오우, 씨.
장벽! 장벽! 아이고, 저거 죽었다.
아, 안 막힘 저거 들고 있으면. 저 왜 안 막혀, 근데?
이? 아, 안 오네.
들고 굴, 굴리고 오는 거 왜 안 막혀?
투사체 판정이 아니라서요.
와, 더럽다, 진짜.
리신, 뭐, 리신 왜 들어갔지?
잡을 수 있어서?
너 왜 살리니? 잡을 수 있으면 잡지 뭐.
살릴 수 있는데?
아니, 아니, 다 쳐놓으시네, 아저씨. 돼지, 아, 돼지는 맞지.
어, 맞아.
아니, 자,
지금이야, 밀어야 돼, 빨리.
아, 빨리 가자!
드디어 한 개 처먹었네.
아, 마법과 거 언제 써보냐. 걔가 있어서 맨날 킬딸킬딸 거려서 내가 못 쓰네.
그렇게 또 못 끝내네.
어, 못 끝낸데. 아니, 이걸? 끝냈는데. 니가 제일 빨리 끝내고 싶다면 밀어, 임마.
여기다 딱 깔아.
밥 먹고.
케일 존버. <laughs> 개꿀.
화장실 갔다 오.